아, 들어오십시오. 지금, 지금 시작할게요. 아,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어? 뭐야, 시작?
장전 중.
나이스. 일 킬 정립.
적을 처치했다.
바로 갈게.
삼십삼.
잡았어.
적 쉴드가 부쉈다.
가자 가자. 뭐야?
올라간다.
목표를 찾았다.
뭐야? 야, 여기 이 층에 있어.
올라왔어. 위에 있어?
아니 아니.
적
뭐 뭐 뭐. 살려줘. 아니, 시체 보다가.
장전 중.
아, 까비. 우리 나는데? 주변에?
이거 그거야, 그 페파 페파 뒤진 거 그 용암.
뭐야, 뭐야.
아니, 빨리 살려주지.
아프지 않아.
알았어, 알았어. 살려줄게. 아니, 뭐, <laughs> 지금.
하자마자 너희 그 우유부단 때문에 분명히
다람쥐 지금 날고 있는데? 다람쥐 지금 날고 있는데? 뒤에도 발소리 나.
이쪽에 적이다.
아니, 그럴 수도 있지.
아니, 뒤에.
뭐야 뭐야 이거.
공격 중이야.
야, 야, 좋다.
사격한다. 치료 중이야.
도망갔어, 걔 도망갔어. 뒤에 봐, 뒤, 뒤.
신경 풀지 마. 적이다.
피가
경량 탄약이 떨어졌다.
탄 없어, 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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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 없어, 탄. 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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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
발각됐다. 공격받는 중이야. 실드 충전 중.
님 틀렸어.
경탄 있는 사람 낙사 좀 해봐요.
좋아, 들어왔다.
<laughs>
그래, 이 그림을 원했겠지.
야, 왔는데?
조심해. 한 군데가 공격 중이야.
아, 조졌다.
펜싱 개시.
일부러 어그로 핑퐁 하는 중.
와, 누구세요?
어그로 핑퐁. 어. 와. 딜량 진짜 사백십오.
<laughs> 아, 제발. 으아. 도도도도도도.
야, 그, 아, 예.
응, 해줬어.
어, 나이스.
적 쓰러.
보여주나? 하지, 마지막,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또 있어?
퍼스트 블러드군. 잘했어.
나 일로 갈게. 아, 또 있네. 아. 보여주나? 아니, 어나더구나.
적을 쓰러뜨렸다.
당했다.
실드 충전 중. 장전 중. 다음 링
혹시 그의 믿, 부동산을 믿었으면 안 됐어.
뭘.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와, 이 그림 원했겠지.
장전 중. 경량 떨어졌다.
아!
적 쓰러졌다.
와! 진짜로 아깝다. 아깝다. 들어오세요, 여러분. 어?
오픈 마이크.
권혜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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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뭐, <laughs> 뭐가, 야, 이거 울린다, 소리. 우리 디코 있으니까 울린다.
안녕하십니까.
어? 남자 목소리인데?
근데 왜 아까 닉, 그, 닉네임 보고 왜 멈칫했죠?
응? 아니, 권혜진이라고 하면 보통 여성분 이름이니까.
그러니까 왜, 근데 왜 멈칫했죠?
아니, 멈칫하는 게 아니라, 아, 좀 목소리 들어보니까 운동을 좀 많이 하신 분이시네. 아, 여자친구. 아니, 에펙 가운데 여자친구가 있어? 아니, 이거 브라울러 잡을 때가 아닌데? <laughs>
당했다.
브라울러가 저게 아닌데? 죽창 될까요? <laughs> 그러니까 주적인데? <laughs> 저번 배나라고요? <laughs> 여친 있다니까 나보다 더 뿔났네? 그래, 여친 있다고 밴까지 하면 어떡해. 그럼 너무 추하잖아, 우리가.
아이, 아이.
왜, 왜?
아, 그거, 그거 드- 빨리 드세요. 그 레이스가 먹어요. 그거 빨리 먹어서 빨리.
나 이미 먹었는데?
아이, 괜찮아.
<laughs> 이미 먹었죠?
이미 먹을 줄 알고 있었어 사실. 넌, 난.
<laughs>
네, 들딱 중이잖아. 타중의 플레이.
너 어떻게 뭐가 남냐, 그렇게. 나는 항상 달라고 하면 그건 없던데.
너는 많은데 그냥 안 뱉는 거지.
아니, 없어, 진짜로? 아니, 없어. 나 지금 가방 엄청 가벼워.
없겠지.
아, 내 이미지가 왜 이렇게 됐지? 경탄 있는 사람 낙사 좀 해봐요. <laughs>
좋아.
어, 앞에 사람!
오!
도망갔다, 궁 쓰고. S, 애쉬 궁 쓰고 도망갔어. 어, 뭐야.
오케이, 오케이. 좋아.
아, 나이스. 어, 시원시원한, 좋아. 저렇게, 저렇게 해야 된다고.
맞췄다, 맞췄다, 맞췄다.
바로 갑니다. 헤드 크랙.
탄다, 탄다, 탄다. 하고 있어요. 십오. 컷.
아니, 나 왜 이렇게. 어디야?
뭐야?
어디야?
가줄게, 가줄게요, 가줄게요. 이타적인 플레이. 어디야?
어?
아니, 뭐야, 우리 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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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피터가, 아니, 리피터가.
어디, 어디야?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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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여기, 여기, 여기.
목표를 찾았다.
어, 우리 자생이야, 자생. 버텨봐. 우리 자생하면 돼.
아, 오케이. 이타적인 플레이.
뭐해? 아니, 살려줄 거면 살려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대가리, 대가리 다 보인다. 대가리 다 보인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대가리 다 보여.
오.
아니, 퓨즈 뭐함?
그냥 나보다 낮은데.
어? 야, 총 먹어라. 아, 나 총 안 나왔다, 씨. 야, 수고, 오메!
어, 없음, 수고.
어, 수고해. 나도 몰라. 없어. 너 무기 줄 사람 없어.
공격받고 있다. 저기
잡았어, 잡았어. 갑박하러. 일 층인가?
어, 일 층에 있어. 일 층에 호라이즌 피킹 있어.
컷! 역시, 이거지.
나이스, 나이스. 또 있어, 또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컷. 나이스, 끝.
또 있다. 앞에 딸피! 백육, 백육. 대가리 박았어.
가자, 가자. 이제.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컷. 뭐야, 또 딴, 딴 분들 하는데요?
어, 다른 분들, 다른 분들. 공사장 가자, 공사장, 공사장.
들어가!
공사장 가, 공사장.
안 돼.
장전 중.
쉴드 셀 있어? Shield? Shield 샘?
어, 있어, 있어, 있어.
쉴드 셀 두 개만.
치료 중이다.
안 돼.
위로 올라가야 할 것 같은데? 피키비래, 조심하래.
어. 또 그거야? 같이 가, 같이 가. 야! 줄 올라가는 소리 들렸어.
어.
여기. 호라이즌. 여기! 야!
옆으로 왔어, 옆에. 왜 소리가 안 나냐, 저기?
아씨, 나한테 다, 다 왔다. 야, 야, 사, 살아봐, 살아봐.
아빠. 아, 내가 배너 못 줄 것 같은데?
야, 죽을 수 있어. 어, 안 돼. 아, 왜, 왜 여기서 기다리고 있니?
와, 진짜 피킵. 와, 진짜로 피킵이냐, 난 에바. 진짜 미치겠다. 아, 푸대야. 야, 프레데터야.
아, 아, 또 걔네야?
걔네.
또 걔네야?
아비, 아깝다. 아, 이거 어쩔 수 없다.
어쩐지 잘하더라.
얘 좀 교통사고 당했네. 다른 분들, 다른 분들 혹시 있으면 다른 분 먼저 받을. 아니, 뭔 개소리야. <laughs> 네, 나 한번 만들게요, 나중에. 나중에. 아니, 나중에 <laughs> 만들게요. 다음 방송에서도 나중에 만들게요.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아, 진짜.
<laughs>
소개합니다.
일 등 하는 거보다 광탈이. <gasps> 야, 저 왜 이래?
아니 뭐야 씨발. 아 아바마가 아닌데?
<laughs> 아니, 암살단 보냈는데?
이 바이퍼는 날카로운 이빨을 물.
<gasps> 온다.
아 오는데? 아 꺼들거리는데 온다. 좆됐다.
근처에
야, 진짜 너무 많은데?
아 애들이 더 빨라.
아, 빠집시다. 빠지자, 빠지자. 야, 빠져, 빠져, 빠져. 아, 빠지고 먹자.
어 상대 비아비야. 비아비야.
빠져, 빠져, 빠져. 이거, 이거 빠져도 합법이야.
저기 보급품 상자다.
빠져, 빠져. 그치.
사격 개시. 적과 조우했다.
바로 빠지는 거 보소. 빠르다.
놈들이 널 조준하고 있어.
그냥 아이엠씨 하자고요?
우리 팀을
아이엠씨나 할래, 그러면? 어?
여기 무기고다.
우리 팀을 위해서 핑을 찍는 거 어때?
어때?
아이엠씨 물건이야.
아이엠씨나 가자, 그러면. 먹고 오자. 야, 야, 저 푸대 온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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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대 온다. 푸대, 푸대, 푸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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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아이엠씨
푸대, 푸대 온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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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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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이엔아이
좋은 일지도 몰라.
도망가, 푸대 오잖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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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잡으러 오자. 저 무슨 용 한 마리 날라오는 거 같네. 도망가, 도망가.
이쪽에 뭐
이게로
<laughs> 바로 애시쿵 쓰는 거야.
존나 도망가 제발.
도망가, 도망가. 아니, 푸대, 뭐, 게임에 무슨 푸대밖에 없냐.
좆됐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와!
받고 있다.
와, 이거, 이거, 이거. 메기, 메기.
어더라?
실드 충전 중.
야, 왔어. 앞에, 앞에.
적과 접촉.
야 가지 가지 가지.
야, 니가 푸대야? 니가 푸대야?
죽어라 이 새끼. 위에 위에.
제발.
두 명, 두 명.
공격받고 있다.
이 대 이야? 이 대 이.
장전 중.
어, 오케이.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여기. 다시 옥상.
분대가 절.
어, 오케이.
다시 옥상. 여기 옥상. 보여주나? 온다 온다. 이 층. 이 층. 내려갔다. 일 층 일 층. 뒤에 조심. 여기.
적이 쓰러져.
보여주나? 여기.
장전 중.
폭탄 폭탄 조심. 여기. 여기.
여기 공격받고 있어. 실드를 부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올라왔어.
보여주나?
어디 갔어?
여기, 여기. 질문 할 수 있지. 와, 존나 아깝다.
아니, 십팔들이 뜨냐?
아,
아, 솔직히 나 이거 그냥 잡았다 생각했거든? 그냥?
아, 아쉽다. 야, 이거, 아니, 내가 그냥.
와, 진짜 개 아깝다. 아, 이거 아크 맞은 게 진짜 크다. 어떻게 아크 들 생각을 해, 거기서? 잘한다. 얘도 센스 장난 아니다.
아, 이거 내가 실수했다. 확 치려고, 레이스.
에바였으면 이겼다고요? <laughs> 아, 에바였으면 이겼. <laughs> 수고하셨습니다.